안녕하세요, 카본의 김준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페이스리프트된 BMW X7 사십 디피아이입니다. 일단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빠르게 진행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전면부 디자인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에서 달라진 점, 바로 헤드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양옆으로 그어진 헤드라이트로 분리형 헤드라이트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비엠더블유에서 빠질 수 없는 곳이죠. 바로 kidney grille이 아닐까 싶은데요. 커다랗고 아름다운 kidney grille로 굉장히 현 차량에 맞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kidney grille은 야간 주행 시 불빛이 나온다고 하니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측면부 디자인을 설명해 드리려고 측면부에 한번 와봤는데요. 일단 X7, 비엠더블유에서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로 나온 차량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커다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들어간 크롬 몰딩으로 인해서 고급스러운 모습과 세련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여서 하단부에 고정식 사이드 트랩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측면부에서 페이스리프트 된 건 크게 없는데요. 여기서 이제 디피아이에만 적용이 되는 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인치의 커다란 multi-spoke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차량 디피이이기 때문에 multi-spoke 휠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M스포츠 모델에는 더블 스포크 휠이 탑재가 된다는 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multi-spoke 휠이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제 후면부 디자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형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테일 램프와 테일 램프 사이를 크롬으로 몰딩을 해주어서 굉장히 심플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빨간 색깔과 검정색의 조화를 이루어지고 있는 테일 램프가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에 왔으면 트렁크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단부가 열리고 하단부까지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열리는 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어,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육 인승이기 때문에 뒤에 삼 열이 지금 제쳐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삼 열도 폴딩이 가능하니 굉장히 넓은 공간을 소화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자식으로 폴딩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요즘 유행하는 차박까지 가능한 모습을 현재 차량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같이 이렇게 닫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디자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 디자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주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실내 공간입니다. 현재 차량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서 실내 공간에서 이제 커다랗고 효율성 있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전 엑스 세븐에서는 단일화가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이 굉장히 시인성이 크게 없었는데, 지금 현재 차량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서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계기판 굉장히 높은 시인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우드 트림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기어 노브가 크리스탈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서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이제 엑스 세븐의 ambient light라고 할 수 있죠. 밤이 되면 ambient light가 이렇게 펼쳐지는데, 여기도 약간 좀 카본 모습도 낮에는 확인할 수 있는데 밤에는 ambient light가 보인다는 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약간 이쪽이 많이 허전해 보이지 않나요? 이쪽이? 이제 여기는 이제 공조장치가 커브드형 디스플레이에 공조장치를 터치식으로 만들어 놓기 때문에 심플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정말 제가 한 나이가 조금 먹고 하면 타고 싶은 차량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제 후면 이 열에 한번 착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이 열에 한번 착석해 봤습니다. 후면 이 열은 앞에 포지션을 맞춰 놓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위에 이제 헤드룸부터 legroom까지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장거리 운행이나 시골을 가던가 이럴 때 엄청난 편리함을 보여주고 같습니다. 또한 공조장치를 이, 후면 이 열에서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리함까지 보여주고 있고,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으면 지금 디피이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후석 모니터가 빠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따로 후석 모니터를 설치할 수 있게 여기 구멍을 만들어 놔서 나중에 따로 시공이나 달 수 있게 만들어 준 것 같고, C타입 충전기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되게 편리한 기능을 많이 넣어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바로 썬루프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원래는 엑스 세븐에 적용이 되었는데 현재는 파노라마 썬루프에 스카이 라운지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서 이렇게 점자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이렇게 불빛이 나온다고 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하실 점, 바로 재고 아닐까 싶은데요. 재고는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차량 가격도 궁금하시죠? 바로 BMW X seven 사십 아이 DPE 모델 기준으로 일억 사천팔백팔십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 카본 김준수한테 연락 주시면 최대한 많은 할인과 많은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BMW X seven 사십 아이 디피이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본의 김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